파동방정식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우리 혼동하기 쉬운, 실수하기 쉬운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소리가 있는데 음파의 진동수가 2배가 되면 속력은 몇 배가 될까? 이런 질문을 깜빡 속는 이유가 뭐냐면 파동의 속력은 무엇 곱하기 무엇? 파장 곱하기 진동수, 이런 식이 있죠. 파동의 속력은 파장 곱하기 진동수. 그러니까 진동수가 2배가 되면 속력도 2배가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한번 보겠어요. 우리 소리가 있는데 소리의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바로 무엇이 다르기 때문이냐면 진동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옥타브의 라가 딱 떨어지는 55Hz입니다. 두 번째 옥타브의 라는 이것이 딱 2배가 되는 110Hz입니다. 그래서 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조건에서 첫 번째 옥타브의 라음이 얼마로 전달되냐면 초속 340m로 전달된다면 두 번째 옥타브, 진동수가 2배인 두 번째 옥타브 라음의 속력은 얼마일까라고 물어보면 금방 대답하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동수가 2배니까 680 이러겠습니까? 그렇지 않고 소리의 속도는 항상 340이죠. 네, 봤더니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달라진다고 그래서 소리의 속도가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진동수가 다르면 V는 람다 F라는데 람다는 파장이고 F는 진동수죠. 그러면 속도가 안 바뀌면, 속력이 안 바뀌면 무엇이 바뀔까 궁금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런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음파의 진동수가 2배가 되면 파장은 몇 배가 될까? 아까와 똑같은 문제입니다. 라음의 진동수가 첫 번째 옥타브의 라음의 진동수가 55Hz고 두 번째 옥타브의 라음의 진동수는 110Hz인데, 자, 첫 번째 옥타브 라음의 파장이 6.2m이면 이게 340m, 파세크에서 6.2m입니다. 두 번째 옥타브의 파장은 어떻게 될까? 파장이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거죠. 이 중에 어떨까? 그대로 있을까? 절반이 될까? 두 배가 될까? 뭐 이런 거지요. 어떻겠습니까? 속력은 일정한데 속력은 파장 곱하기 진동수, 그러니까 진동수가 두 배가 되면 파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절반으로 줄어야 되겠죠. 그래서 파장과 진동수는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파동의 속력은 무엇이 결정합니까? 속력은 파장 곱하기 진동수 그랬다고 그래서 파동의 속력을 파장이나 진동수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파동의 속력은 무엇이 결정하냐면 매질이 결정합니다. 여기서 파동의 속력은 그 파동을 전달하는 매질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매질의 상태가 바뀌면 소리의 경우에도 항상 초속 340m인 것이 아니라 온도가 바뀌면 속도가 바뀝니다. 네, 다른 파동도 마찬가지로 매질의 상태가 바뀌면 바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질이 일단 정해지면, 매질이 같으면 파동의 파장이나 진동수는 바뀌어도 속력은 바뀌지 않고 일정한데, 그러면 어떤 게 바뀌느냐? 여기서 V는 람다 F니까 네, 동일한 매질에서 파동의 파장과 진동수는 서로 반비례한다라고 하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파동의 매질과 속력을 볼 것 같으면 음파는 주로 공기 중에서는 초속 340m/s죠. 이게 우리 상온에서 그렇습니다. 근데 물에서는 어떠냐? 물에서 음파가 갑니까 안 갑니까? 갑니다. 물에서 음파가 가는데 그때 물에서의 속력은 어떻게 하냐면 초속 1500m로 훨씬 더 빨라집니다. 그러면 고체에서는, 땅 속에서는 쇠를 통해서도 갑니다. 땅 속에서는 어떻게 되냐? 이때는 훨씬 더 빨라져서 초속 약 4.5에서 8.8km 정도로 가니까 엄청 빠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지진이 전달되는 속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줄에 파동을 만드는데 줄에 생기는 파동의 속력은 어떻게 해서 결정이 되냐면 그 줄의 상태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저 T가 줄의 장력입니다. 줄이 얼마나 팽팽한가. 그리고 람다는 줄의 선밀도가 되겠어요. 줄의 선밀도는 얼마나 굵은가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줄의 장력과 줄의 선밀도로 결정이 되는데 그것의 제곱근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줄이 있으면 그 줄을 좀 더 팽팽하게 당기면 그 줄을 전달하는 파동의 속력이 더 빨라집니다. 만약에 더 많이 흔들면 어떻게 됩니까? 더 빨리 흔들면 파동의 속력은 더 커지는 게 아니라 파장이 바뀌죠. 더 빨리 흔들면 진동수가 두 배 되니까 파장이 더 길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파동 방정식과 파동의 속력이 어떤 관계에 있냐면, 네, 여기 파동 방정식 속에 이렇게 속력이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줄에 생기는 파동에 대한 파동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이게 줄에 대한 파동 방정식을 구하면 이렇게 생기는데, 여기서 저 V제곱이 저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기서부터 우리 V는 람다분의 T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우리 전자기파에서도 한번 했었습니다. 전자기파는 어떻습니까? 이게 바로 맥스웰이 이론적으로 예언한 것이죠. 그래서 요식과 저식을 비교할 것 같으면 전자기파의 속력은 이렇게 주어지고, 이 뮤0와 입실론 제로는 우리 2학기 때 배우겠지만 이게 쿨롱 법칙의 계수, 그 다음에 비오사바르 법칙의 계수에 의해서 이게 바로 진공의 성질입니다. 뮤 제로는 진공의 투자율, 입실론 제로는 진공의 유전율 이러죠. 그래서 진공의 속력, 성질로 전자기파의 속도가 결정이 되고, 이것은 진동수나 파장에 따라서 관계없이 일단 진공이면 다 똑같은 속력으로 전자기파가 전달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줄에 생기는 파동의 파동 방정식을 무엇으로부터? 뉴턴의 운동 법칙으로부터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에 생기는 파동이란 무엇입니까? 네, 줄의 일부분이 매질이 제자리에서 진동하죠. 어디로 진동하겠습니까? 위아래로 진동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있다면 줄 중에서 특별히 이 부분만 보겠어요. 이 부분이 뭐냐면 지금 델타 X. 그래서 이렇게 많이 기울였으니까 저게 저 부분의 길이는 델타 X보다 더 큰 것 같지만 사실은 저 기울인 길이는 별로 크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냥 델타 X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빗금친 부분의 운동을 볼 텐데 이 빗금친 부분에 대한 운동 방정식은 이제 우리가 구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줄의 밀도를 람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빗금친 부분의 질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질량은 밀도 곱하기 델타 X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질량은 람다 델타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줄의 장력은 다 똑같이 줄의 장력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고 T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네, 이런 줄의 경우에 자, 운동 법칙은 어떻게 하냐면 이 운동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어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니까 요 줄 부분, 저 부분에 작용하는 저 부분에 작용하는 힘은 뭐밖에 없습니까? 저 장력밖에 없습니다. 저 장력 중에서 운동을 결정하는 건 지금 어떤 거냐면 위아래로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니까 저 장력, 두 장력의 합의 Y 방향의 성분 FY가 무엇을 결정합니까? 질량 곱하기 Y 방향의 가속도를 결정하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저 Y 방향의 성분은 어떻게 될 거냐면 저 힘이 있으면 위쪽에 있는 힘은 어떻게 됩니까? 윗방향이죠. 근데 Y 방향의 성분은 어떻게 돼요? T하고서 사인 세타가 되겠어요. 사인 세타 2. 그 다음에 아랫방향은 성분이 어떻게 되겠어요? T 사인 세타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합력은 T 사인 세타 2 빼기 T 사인 세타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 부분의 질량은 아까 한 것처럼 람다 델타 X가 되겠고, 가속도는 뭐겠습니까? 가속도는 자, 변위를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것이죠. 근데 이 변위가 독립변수가 두 개니까 X와 T 두 개죠. 그래서 그 X, 저 X1이라는 위치에서 본 겁니다. 저 위치. 그래서 X1은 빼고 시간에 대해서 두 번 편미분하는 것이 바로 Y 방향의 가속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식을 정리만 하면 됩니다. 자, FY는 우리가 여기서 구해놨고, 자, 이걸 여기다 대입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조금 더 정리해야 될 게 뭐냐면 힘입니다. 저 힘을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자, 세타가 굉장히 작다고 가정합니다. 굉장히 큰 경우에는 좀 복잡해지죠. 자, 작다고 가정하면 우리 어떤 근사법칙을 쓸 수가 있냐면, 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와 같다고 놓을 수가 있어요. 세타가 작으면 사인 세타는 세타와 같죠.
그리고 코사인 세타는 1이 되죠. 탄젠트 세타가 또 바로 세타와 같다고 놓는데 이 탄젠트 세타가 바로 뭡니까? 탄젠트 세타가 오른쪽으로 가는 델타 x, 위쪽으로 가는 델타 y 하니까 이게 이제 독립변수가 두 개라고 생각하면 편미분으로 표시해서 partial x분의 partial y, 다시 말하면 저기에서 기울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사인 세타 2 하면 x2라는 점에서의 기울기, 사인 세타 1 하면 x1이라는 점에서 기울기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fy를 t 사인 세타 2 하면 t에다가 무엇을 곱했습니까? x1, x2에서의 기울기 빼기 t에다가 x1에서의 기울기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이걸 이제 원래 뉴턴의 운동방정식, 운동 법칙에다 그대로 대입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입하면 네, 저 힘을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됐으니까 이걸 이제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F는 MA를 자, 여기다 대입합니다. FY 자리에다가 뭘 대입해요? 이걸 대입하고 그 다음에 여기 델타 M 대입하고 여기 AY 이렇게 대입했죠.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 식을 T하고 여기서 있는 저 T 부분하고 그 다음에 저 람다 델타 X 부분을 나누겠어요. 양변을 T와 델타 X로 나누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델타 X분의 저렇게 되고 그 다음에 T분의 람다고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저 좌변은 바로 뭡니까? 좌변은 한 번 편미분한 것의 차이를 다시 델타 X로 나눴으니까 그게 바로 한 번 더 미분한 정의죠. 이게 바로 뭐가 됩니까? 두 번 편미분한 것입니다. Y를 X에 대해서 두 번 편미분하는 것이 무엇과 같다는 것입니까? T분의 람다 델타 T제곱분의 델타 제곱 Y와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서 본 첫 번째 줄에 대한 파동 방정식과 똑같죠. 이걸 저쪽으로 이항할 것 같으면 그게 나오는 거죠. 이것처럼 파동 방정식을 구했는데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적용해서 쭉 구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요 계수 t분의 람다가 뭐와 같다고 그랬어요? 속력의 제곱의 역수와 같다고 했죠. 그래서 파동 방정식을 볼 것 같으면 파동 방정식을 뉴턴의 운동 방정식으로부터 유도하면 여기에 그 파동의 속력이 파동 방정식 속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줄의 경우에 봤습니다. 이것처럼 줄에다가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적용하면 줄의 파동 방정식이 나옵니다. 우리 수면파 이렇게 쓰면 수면 위에다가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적용할 것 같으면 운동 법칙을 적용하면 수면파에 대한 파동 방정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연에서 관찰하는 어떤 파동 현상이든지 뉴턴의 운동 법칙을 적용하면 이와 같은 파동 방정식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동 방정식에는 바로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속력이 포함되어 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파동 방정식이란 이런 모양인데, 네, 파동 방정식 속에는 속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동의 속력은 바로 그 매질에 의해서 결정된다.
여기에 바로 무엇이 들어갑니까? 우리 유도해 볼 것 같으면 매질의 성질이 V제곱분의 1 자리에 들어가죠. 그래서 각 같은 매질에서 만약에 파동의 파장과 진동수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속력은 일정하니까 파장과 진동수는 반비례한다. 그래서 그 식이 바로 이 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파장과 진동수가 바뀔 수가 있는데 매질에 따라서 무엇이 일정합니까? 속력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